안녕하세요. 하모니의 메로나입니다. 저희가 이번주에 나나무스크리의 오버앤오버를 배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발음은 좋지 않지만 여러분하고 이 오버앤오버를 한번 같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dared to wish for the moon. 나는 감히 달에 이르려고 하지 않았어요. i never so I don't know heaven so soon. 나는 그렇게 빨리 천국을 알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과 heaven은 불가능한 세계를 말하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작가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사랑을 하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뭐 활력도 생기고. 막 매일매일 무지무지 행복하잖아요. 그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I couldn't hope to say how I feel. 나는 내가 느끼는 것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The joy in my heart, the words can't l e v e i l 나의 마음의 기쁨을 표현할 단어 말이 없어요. Now just a memory, the tears that I cried. 이제 내가 흘렸던 눈물들은 추억이 되었어요. Now just a memory, the s i g h s that are sigh. 와, 내가 한숨을 쉬었던 그 한숨들은 추억이 됐어요. Dreams that I cherish a l r have come true. 내가 소중히 여겼던 꿈들은 모두 이루어졌어요. All my tomorrow I give to you. 나의 모든 내일 미래를 나는 당신에게 드리겠어요. Life's summer l e a s may o m e Into gold. 인생의 여름에 푸른 잎들은 금색으로 변할지 몰라요. The love that we share will never grow old. 그런데 우리가 나눈 사랑은 결코 시들지 않을 거예요. Here in your arms, the worst far away. 여기 당신의 곁에서 한 언약들도 사라지지 않아요. 멀리 가지 않아요. Here in your arms, forever. I'll stay 여기 당신 곁에서 나는 영원히 머무를 거예요. Over and over I whisper your name 계속해서 나는 당신의 이름을 속삭여. Over and over I kiss you again 계속해서 나는 당신에게 입맞춤을 해요. I see the light of love in your eyes 나는 당신의 눈에서 사랑의 빛을 보아요. Love is forever, no more goodbyes. 사랑은 영혼하고, 이별은 없어요. 네, 여기까지 배워보았습니다 릴리님. 안녕하세요, 릴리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노래 불러볼까요? 시작할까요? 네. 볼까요? 네. Over I kiss you again. I see the love, love in your eyes. Love is forever no more goodbyes. 감사합니다.